오늘 만들 요리는 남은 치킨 이용해서 10가지 요리 만들기. 바로 만들어볼게요. 이게 전부 다 뼈거든요. 그래서 순살로 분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부터 좀 찢어볼까? 맛있네. 어우, 차가워도 맛있어. 요게 핫 후라이드입니다. 그냥 딱 튀김에 약간 매콤한 거? 먹방이기 때문에 먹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절대 제가 뭐 내가 요리 방송이었으면 이거 요리 방송인데. 맛있군. 여러분들 오늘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. 진지하게 보지 말아주세요. 일단 첫 번째로 해볼 요리는 요 은색 통에 채소를 씻어서 넣고 치킨 조금 넣어줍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머스터드 소스를 이렇게 뿌리면 치킨 샐러드. 모든 음식은 먹기 전에 풀 같은 거 먼저 먹는 게 중요해요. 가벼운 거 먼저 먹고 무거운 걸 먹어줘야 돼. 치킨 샐러드. 죽을 뻔했다. 근데 여러분들 뭐지? 이거 치킨 샐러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것 같아. 맛있는데? 샐러드에서 뼈 나온 후 칼슘. 두 번째로 해볼 요리는 또띠아를 이용해서 치킨 브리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마실 게 없어가지고 이거 치킨 무국물 한 입. 와, 또띠아 한 장을 살짝 구워요. 살짝 데핀 또띠아 위에 모둠풀, 여기에다가 치킨을 얹어줘요. 여러분들 뭐 소스 혹시 바라시는 거 있습니까? 칠리 마요? 없네. 여기다가 이제 불닭 마요 소스를 쫙 발라주면은 이렇게 해서 요거를 싸줍니다. 꾹꾹 눌러서 따단! 치킨 브리또. 또띠아 한번 구우니까 진짜 맛있다. 음료 좀 먹어달라고요? 우리 집에 음료가 없어. 나 근데 탄산수 저 40개 주문했는데 벌써 다 먹었어요. 빵을 바깥에도 한번 굽고 안에도 한번 더 구울걸. 바삭한 빵이 너무나도 마음에 드네요. 껍데기 같은 거.
물 한잔하고 세 번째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요리는 냉동 크림 우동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뜯어서 2분 30초 돌려줍니다. 크림 우동은 5분을 돌려야 되는 요리예요. 하지만 내가 2분 30초만 돌린 이유는 흔들어줘. 아 뜨거 이거. 자, 뚜껑 덮고 흔들어줘요. 나 뜨거워라. 와. 요거 이제 크림 우동 5분 정도 돌려주면은 안에 살짝 응어리 있거든요. 이때 한번 휘저어줍니다. 그리고 치킨 조금 넣어줘요. 요렇게 하고 이제 1분 정도만 더 돌려줍시다. 아, 뜨거라. 세 번째 요리 완성. 제가 군부대 때 먹던 건데 와, 장난 아니야. 왜 저녁하고 나서 먹어도 맛있지? 치킨도 한 입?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좀 단점이 있다면 너무 뜨겁다는 거 정도? 뜨거울 땐 치킨 이거 맛있습니다. 이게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건데 특히 면발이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. 이제 다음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번에는 빵 두 장을 준비합니다. 여기 위에다가 이제 풀 얹고 치킨을 얹어. 자, 여기에다가 소스를 뿌려줍니다. 오케이. 그리고 나서 빵으로 이렇게 덮어주면은 치킨 샌드위치 완성! 아까 또띠아가 좀 더 맛있었어. 이건 빵이 너무 굵다. 오, 돌겠네 이거. 정식이 올라왔다 이거. 아유 정식아, 니 뭔가 하자. 병진이 껌딱지요 정식이. 요즘 들어서 좀 정식이가 애교가 너무 많아졌어. 내 배가 제일 푹신해서 그런가?
아! 내려가줘 제발. <laughs> 이러지 마. 모세 기적. 저기 떨어질 것 같다, 떨어질 것 같다, 떨어질 것 같다. 불안하다. 다음으로 만들 요리는 즉석밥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퍼요. 살짝 퍼서 앉아. 와사비를 위에 살짝 찍고 이렇게 두 점 정도 올릴까? 두 점 정도. 이게 바로 치킨 초밥이다. 은은하게 올라오는 와사비 향. 네 번째 요리는 이제 진짜 정상적인 밥 요리. 밥은 한 반 공기 정도에 딱 넣고 소금 조금. 오! 괜찮아, 5초 안에 주웠어. 들기름 살짝. 이렇게 밥을 일단 비벼줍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살짝 구멍 내고 여기에다가 닭고기 원하는 만큼 좀 넣고 짜잔! 주먹밥은 역시 김가루다. 김가루 이래 살짝 얹고 이렇게 엎어. 그리고 짜잔! 오케이, 완성. 주먹밥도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. 데리야끼 소스나 마요네즈 이래 넣어가지고 했으면 더 맛있었겠다. 아, 애초에 치킨에다가 데리야끼랑 마요네즈 딱 할걸. 지금 살짝 넣어서 비빌까? 마요네즈 조금 넣고 그리고 데리야끼. 어? 잠깐만. 잠시만요. 치킨 얹어. 치킨 얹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치킨 마요입니다. 자연스럽게 이어졌어. 야. 오. 아, 됐다. 이거 먹으면서 샐러드 한 입. 김치 좀만. 자, 일단 이거 좀 먹고 생각합시다. 이거 먹고 다음 메뉴 천천히 생각할게요. 나무 짝대기를 하나 준비해줘요. 이런 식으로 치킨을 덩어리별로 이렇게 찍어줍니다. 이렇게 딱 하고, 그리고 가쪽 정리. 이렇게 딱 정리를 해준 다음에 꼬지 양념 소스를 뿌려줍니다. 치킨 꼬지. 와. 아까 전까지 머스터드만 먹다가 다 꼬지 소스를 먹으니까 달아.
달달한 게 디저트로 딱이네. 양념치킨이랑 다를 게 뭐? 양념치킨을 꽂아 먹을걸. 정식이 표정, 시청자분 표정이라고요? 아, 이거 국물 요리 한번 가야겠네. 자, 요거 쌀국수 뜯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소스 넣고, 자, 여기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싹 부어준 다음에 치킨을 지금 넣어야 국물이 우러납니다. 특히 약간 뻑뻑한 부위 딱 넣어가지고 약간 좀 촉촉하게 물 수 있게 3분 정도 지났으면은 뚜껑을 딱 열고 면을 한번 휘저어줘요. 그리고 후첨스프를 요렇게. 됐어. 됐어. 와, 치킨 쌀국수 완성! 와, 진짜 와, 치킨 쌀국수. 와. 사실 이게 쌀국수 맛이 강해서 그런가 치킨 맛이 안 느껴져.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 치킨 요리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양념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릇 위에다가 치킨살을 이렇게 분해해줘요. 그리고 이 분해한 치킨살을 양념 소스를 골고루 묻힙니다. 순살 치킨 완성. 순살 치킨인데 뼈 나왔다. 아, 죽을 뻔했다. 미안해요. 이거 내가 마지막에 뒤통수 때리거나 이럴 의도는 없었는데 내가 볶음밥이라도 좀 해야 됐었지 않나. 죄송합니다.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. 재밌었죠? 이것도 반응 좋으면 한 번 더 할지도. 먹방 끝! 바이바이!